이렇게 흔들고 있으니까 쇼핑몰 같잖아요? 여러분 떨어지지 않아요? <laughs> 이거 쇼핑몰 같지 않아? 안녕하세요. 언제나 밝은 빛을 전하는 히포라이트 박 팀장.
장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자석 타입 노출형 엣지 방등입니다.
엣지 방등은 35W, 50W, 70W 제품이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35W 제품인 DMF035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장과장님, 오늘 저희가 방등을 처음으로 소개하는 것 같아요. 그럼 히포 방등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일까요?
저희 방등 제품은 ABS 재질과 PP 재질로 되어 있어서요. 서지나 감전에 상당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희가 만나볼 제품인 엣지 방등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일반적인 방등은 천장에 설치를 하시면 유격이 남아서 공중에 뜬다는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이 히포 엣지 방등 같은 경우는 천장과 일체화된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열어봤어요. 이렇게 본품 들어있고요. 그리고 1P 단자와 나사못 들어있고요. 그리고 브라켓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을 살펴보시면 엣지 방등이라는 이름에 맞게 엣지가 있습니다.
엣지 있네요.
엣지 있네요. 평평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 어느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또한 모서리마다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서 단조롭지 않습니다. 제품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니까 브라켓이 이번에 조금 많이 새로워요.
네, 이 제품은 설치하기 더욱 편하게 브라켓이 자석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브라켓을 원하는 위치에 고정을 하시고 제품을 브라켓에 장착해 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은 천장에 고정하셨다 생각하시고 이 상태로 자석을 하시면 끝납니다.
네. 강력한 자석이네요.
네, 자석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지지 않게 되어 있고요. 기존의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네 군데로 나사를 박기 때문에 위치를 잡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네네.
그 부분이 개선된 엣지 자석 타입 제품입니다.
그러면 아까부터 거슬리는 게 있어요. 이게 뭐죠, 이거?
안전고리라고 하는데요.
네.
이게 자석만으로도 천장에서는 충분히 고정이 되십니다.
네.
이 제품이 혹시라도 떨어졌을 때 이 고리가 제품을 천장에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안전고리를 결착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무게가 어느 정도이길래 이렇게 자석이 견딜 수 있을까 싶거든요.
예, 그러면 고정쇠 없이 제품만 한번 재볼게요.
네.
이 제품의 무게는
1.17이거든요. 그러니까 1.2kg가 채 안 되는 무게네요.
네.
가벼운 무게군요.
예.
가로, 세로, 높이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로요.
가로요.
가로 575 정도 나옵니다.
575 정도 나오고요.
네, 세로요.
그럼 세로는
280 정도 나옵니다.
280 정도 나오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높이요.
높이요.
56 정도 나옵니다.
과장님, 그럼 이거 몇 와트 제품이죠?
이 제품은 35W 제품이고요. 색상은 6500K 주광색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구색은 안 나오나요?
주문 생산 가능하신데요.
네.
최소 300개 정도는 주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빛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우, 이렇게 제가 이게 내려놓고 이렇게 직접 봤는데 눈부심이 좀 덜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네, 요게 예전에는 방등 같은 경우는 아크릴이라는 제품으로 커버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
네.
근데 그 아크릴이 재활용이 안 되는 재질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PP라는 재질로 커버를 제작을 했고요.
네.
이 PP로 제작을 하면서 빛이 한 곳에 모이지 않고 퍼트려 주게끔 해서 좀 더 부드러운 빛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런 재질 하나까지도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을 만들고 있다는 거 강조드립니다. 그렇다면 이 엣지등 어디에 사용하면 좋을까요?
이 제품은 거실, 방 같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시고요.
네.
병원이나 호텔, 사무실 같은
네. 사실 아이들 공부방에도 많이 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이들 공부방에는 이런 35W 제품 정도가 적당하시고요.
그쵸? 네네.
좀 방이 넓으시면 추후에 소개드릴 70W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히포 자석 타입 엣지 방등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